이번 챕터에서는 알켄에 대한 내용을 공부합니다. 알켄이라고 하는 것은 탄소, 탄소 사이에 이중결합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화합물이죠. 말단 알켄 같은 경우에는 탄소 사슬의 끝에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고, 내부 알켄 그러면 이중결합의 양 끝에 결합된 최소한 한 개의 탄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로 알켄 같은 경우에는 고리 내에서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죠. 알파피넨 같은 경우가 이제 사이클로 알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자연계에서 잘 알려진 것으로 이런 에틸렌이 있죠. 에틸렌 같은 경우에는 과일이 익도록 유도하는 그런 식물 호르몬이기도 합니다. 알파피넨에도 이중결합이 있고 밑에 베타카로틴에도 이중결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공급원이 되는 그런 물질이죠. 이렇게 알켄은 파이결합, 즉 이중결합을 하고 있으며 파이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파이결합이라고 하는 것의 성격은 시그마 결합보다도 약하고 잘 끊어지죠. 예를 들어서 탄소, 탄소 사이에 이중결합을 하고 있는 경우와 탄소와 탄소 사이에서 단일 결합을 하고 있는 경우, 시그마 결합과 파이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이 경우에는 약 635kJ에 해당되는 그 결합 해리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단일 결합만 하고 있는, 즉 시그마 결합만 하고 있는 경우에는 약 368kJ에 해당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파이 결합이다라고 하는 것은 약 267kJ에 해당되는 결합 해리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시그마 결합하고 파이 결합하고 비교해 봤을 때 시그마 결합보다 파이 결합이 더 결합 에너지가 약하죠. 그렇다는 얘기는 시그마 결합보다 약하고 잘 끊어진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잘 끊어진다는 것은 바로 이 자리에서 반응이 잘 일어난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는 이 알켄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그 제법과 용도에 대해서 살펴보죠. 일단 알켄은 공업적으로 상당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알켄 중에서 가장 간단한 것들은 이렇게 에틸렌이라든지 프로필렌 등등이 있어요. 이런 화합물들은 공업적으로 제조를 해서 여러 가지 다른 화합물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에탄올이라든지 에틸렌, 글리콜 등등의 여러 가지 다른 작용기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화합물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런 원료로서 이렇게 에틸렌이라든지 또는 프로필렌 등을 사용을 하고 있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화합물들을 만드는데 알켄을 합성해서 만듭니다. 우리 주변에 많은 합성수지나 플라스틱 외에도 폴리에틸렌 또는 프로필렌, 폴리프로필렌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에틸렌이나 프로필렌 등은 어떻게 만들까요? 일단 탄소 2개나 또는 탄소 8개 정도에 해당되는 알케인을 이용을 해서 이런 에텐 또는 에틸렌 또는 프로필렌 등을 만들어냅니다. 만드는 방법은 이러한 알케인에 해당되는 것들을 수증기 분해를 해서 합성을 하게 돼요. 수증기 분해는 촉매 없이도 약 900도씨에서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바로 라디칼 반응을 하게 됩니다. 자, 라디칼 반응을 하는 것은 이렇게 고온에서 뷰테인 같은 것들이 에틸 라디칼 같은 것들을 형성을 하게 되고, 또 이때 수소 분자를 이제 하나 생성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수소를 잃어버림으로써 이렇게 결국 반응이 끝나고 나면 수소 분자를 하나 생성을 하고, 이제 수소가 떨어져 나갔으니까 불포화 탄화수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소 대신에 이렇게 이중 결합이 형성되고 있는 그런 생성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 방법으로서 우리가 그 열을 이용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